예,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의 죽었다가 다시 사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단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좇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속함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예, 오늘 교재 27쪽 2절 천년기 후 재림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뭐 많은 사람들이 지지하지 않는 그런 그 범위지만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지지하는 것하고 차이가 있는지 이걸 알려면 천상 공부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진술을 이렇게 합니다. 천년기가 그리스도의 재림보다 앞선다고 믿는다. 예, 재림 전에 복음전도와 그것의 성과에 특별한 시대가 있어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며 평화와 창성의 영광스러운 치세가 될 것이라 한다. 천년기 직후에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셔서 영원한 질서를 도입하실 것이라 한다. 이 이론의 두 형식을 구별함이 필요하니 그 하나는 천년기가 성령의 초자연적 감화를 통하여 실현될 것을 기대하고 또 그 다른 하나는 이것이 진화의 자연적 과정에 의해서 오리라고 생각한다. 일단 이제 설명이 필요해서 이 족을 달아놨어요. 일단 이사야서 11장 9절의 해석은 바벨론의 포로 이후 이방인을 이주시키는 그런 내용이고 약속대로 70년 복귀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걸 중심으로 해가지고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고 평화와 창성의 영광스러운 치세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성경 구절을 인용 또는 그에 대한 해석은 맞지 않는다 그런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충만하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는 포로 귀환으로 이방인들도 여호와를 알게 되는 이런 그 일을 하는 것이지, 이런 것이 후천년설이 아니다. 이는 세계 복음화를 이루려고 하는 자들이 후천년설을 주장한다. 그래서 이제 그 천년왕국이 물론 천년왕국이라는 건 우리 상실했던 에덴의 회복이니만큼 이건 저주가 없는 그런 그때가 올 거 아니겠어요? 이것이 복음의 전파로 해가지고 땅끝까지 이것이 이루어져 가지고 아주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가 창성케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이제 완성이 됐을 때 예수님께서 오신다, 이제 그런 논지거든요. 이건 나라의 완성에 포커스를 맞춰 놓게 되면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거는 이사야서에서는 창건, 분국, 그 다음에 유수, 회복이라고 하는 예수부터 부활에 대한 거를 설명한 거지, 이것이 어떤 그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가 될 것을 이야기한 건 아닌데, 이런 것이 사실 성경 구절 인용이라든지 하는 많은 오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어떤 사회 구원을 지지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복음을 증거하게 되면 이 땅이 좋은 세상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이거 이제 무슨 말씀을 전하게 되면 여기에 변화가 있게 되어진다는 걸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한테 이제 그런 이야기 끝에 사람은 바뀌지가 않는 거다. 악인들이 복음을 받는다고 해서 악인들이 의인이 되는 게 아니라, 그거는 하나님의 은혜로 해서 성령이 감동을 받았을 때 그 선한 열매가 맺는 거지, 사람이 타락해가지고 인간 이후의 모든 인생들이 저주 아래 있는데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변하는 건 아니다. 이런 그 이야기를 갖다 했더니, 그 사람 이제 뭐라 그러냐면, 그러면 설교를 못 합니까? 그 이야기. 그럼 설교의 목적이 뭐예요? 이 사람들의 변화에 이제 포커스가 맞춰지는 거예요. 우리가 윤리적인 그런 기독교가 아니다라고 하면서도 불구하고 복음을 증거하게 되면 사람들이 변화가 되어져서 윤리적으로 좀 선한 사람이 되어진다고 하는 그것이 보통 우리 이제 이 개혁주의의 목사님들의 생각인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거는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것을 증거하는 것이고, 그래서 택자는 구원을 받고 불택자는 지옥에 간다고 하는 걸 선언함으로 해가지고 이미 창세전에 선택되어지기로 예정되어진 자는 구원을 받고 그렇지 않은 자는 멸망을 받음으로 해가지고 망하는 자도 하나님 앞에 핑계될 것이 없고 흥하게 되어지는 것도 자기를 자랑할 것이 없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 섭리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제 그런 하나님을 소개하는 거지, 뭐 세상의 변화를 위해 가지고 복음 증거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도 뭐 이제 지금 이 세상에서 배부른 세상인데 기독교의 존재 이유가 뭐냐라고 하는 거를 제시하게 되면 끊임없이 뭐 복음을 증거하고 그리고 그 우리가 속해져 있는 주변의 사회에 나름대로 영향력을 미쳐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선한 어떤 그 열매를 맺는 사회적 지도자를 양성하는 것이 교회다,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참 복음, 뭐 똑같은 성경을 가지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만 복음을 이해한다고 하는 것이 아주 핵심입니다. 예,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내가 하나님한테 청해가지고 나 여기 너희들 나 이렇게 대적하는 자를 한꺼번에 쓸어버릴 수가 있다고 너희들이 생각하지 않느냐. 그러면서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거든요. 답답한 거, 그 사람들이 봤을 적에는. 아니, 뭐 당신이 하나님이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뭐 이래가지고 자꾸 이제 이야기를 하고 그러잖아요. 예수님은 돌아가셔야 된다고 하는 이 세상에서 보는 가치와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여야 된다고 하는 걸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셔야 된다니까 왜 죽냐? 살아가지고 그 일을 다 해야지. 이렇게 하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생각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아담 이후에 저주받았던 그런 모든 세상이 회복되어진다고 하는 이런 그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갖게 되어진다. 그래서 그런 사고를 가지고 이 천년설에 대한 걸 주장하다 보니까 이 천년왕국이 회복되어진 이후에 예수님이 재림한다고 하는 논리를 제시하다 한 거죠. 그래서 그 후천년기설에 대한 도표를 보시게 되면 구약시대 왕국이 있고 그리스도의 초림이 있고 오순절이 있고 대환란 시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배교의 사건이 있고 그 다음에 어디 이 천년왕국이 오는데 어떤 곳은 대배교 사건 이전이고 또 어떤 곳은 대배교 이후다. 이제 논리가 달라요. 그렇지만은 나중에 천년왕국이 예수님 재림보다 앞서 있다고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런 뒤에 배교 사건이 있고 그 뒤에 그리스도의 재림과 대부활, 대심판 이어서 이 영원한 나라가 이제 온다라고 하는 것이 후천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타임라인이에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좀 내용으로 봐가지고 좀 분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기 보수형의 천년기 후론으로 그걸 나눠가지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진술을 하건대 대의는 16, 17세기의 화란의 개혁파 신학자 몇 사람은 지금 천년기 후론을 가르친다. 그래서 복음의 보편적 선포, 현 시대의 복음의 보편적 선포와 만국인 대다수의 구경적 회심, 그냥 구원을 갖다 해내는 궁극적으로 구원하다 하는 그런 회심은 그리스도, 그분이 그리스도의 대사명이다. 그러므로 명시된 명령이고 의미며 약속이었다는 것을 주장한다. 영적 세계 정복의 참된 승리를 선견하고 확언하심이었다. 이러므로 세계 기독교화는 그리스도의 명령인 동시에 교회의 임무니 교회가 이 임무를 완수하기 전에는 그의 귀환이 없을 것이라고 한다.
그래서 뭐 지금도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이제 우리 칼빈도 제네바시를 성시화한다든가, 뭐 지금 어디 감옥에 가 계신 그분은 서울시를 하나님 앞에 뭐 바친다, 뭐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데, 아니 도둑놈도 아니고 서울시를 왜 자기가 하나님 앞에 바쳐요? 이런 게 이제 이 잘못되어져 있는 이 성경관에 의해 가지고 터무니없는 소리를 갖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우리가 헌신하고 막 하는 것들에 어떤 가치를 부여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인간의 한계입니다. 자꾸 자기 낯을 내세우려고 하는 그런 문제들이. 근데 지금 그 문제를 이렇게 제기를 했다 해요. 후천년자들의 성경적 근거를 이사야 11장 9절, 마태복음 28장 18절로부터 20절을 이제 잡는데, 아까 이사야서 11장 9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귀, 이 회복에 대한 그런 그 이야기라고 했고, 그 다음에 그 마태복음 28장 18절 20절은 예수의 제자에게 이방 나라 등으로 가서 제자를 삼으라는 것이지 전 세계 인류를 제자 삼으라는 말은 아니다. 택자와 불택자가 갈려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도 없는 거지만, 제자를 삼으라는 이야기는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했던 그 사건처럼 제자들은 그걸 증인의 삶을 살니까 그걸 믿지 않은 사람들은 믿지 않음으로 해서 멸망받을 것을, 믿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해가지고 구원받을 것을 선포하는 일이지 모든 사람들을 다 구원시키는 그런 그 일이 아니다. 그래서 뭐 하나님 나라의 절대적 어떤 그 복으로 이야기하는 것도 마찬가지 맥락이에요. 이러기 때문에 복 있는 사람들 때문에 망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인데, 그러면은 하나님의 예정과 작정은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제 그 열방 관계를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이 섭리해 가시는 걸 보여주는 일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깨달아가는 데는 전혀 관심이 없고 자기네들이 무슨 일을 할 거냐에 대한 관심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 지경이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도리어 마지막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짐승 권세 때문에 짐승의 표를 모두 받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냥 불신의 시대가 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게 되어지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천년기의 내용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 현 시대 기간에, 즉 교회 시대 동안에 있을 영적 창성의 황금시대니 지금 세계에 활동하고 있는 복음의 감화력을 통하여 도입될 것이다. 또 개인들의 변화된 성격은 인류의 향상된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문화적 생활에 반영될 것이다. 그때의 세계는 전체적으로 의의 상태를 즐길 것이니 그 상태가 지금에는 어떤 가정들이나 지교회들이나 기타 유사한 조직체들 같이 상대적으로 적고 격리된 무리 중에만 보이는 것이다. 이것은 이 지구상에 사는 매 사람이 다 그리스도인으로 되거나 죄가 전부 없어지는 때가 오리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러나 이것은 악의 여러 종류가 마침내 축소되어 유아 무아의 상태에 이를 것, 그리하여 그리스도께서 참으로 기독교화된 세계에 돌아오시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는 우리는 재림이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 초림 사건하고 이걸 비교해서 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성경에서 이거를 결혼제도라고 하는 걸 중심으로 해가지고 설명을 하잖아요. 그러면 약혼을 갖다 한 그 사람이, 남자가 그 집이 완성되어질 때까지 본가에 가가지고 이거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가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보여주는 일이죠. 그래 놓고는 집이 다 됐을 때 이제 그 부인하고 살 집이 완성이 됐을 때 아버지만 그걸 알아보고 그 이제 가서 신부를 데리고 와라 라고 명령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나도 그걸 모른다, 그 날짜를, 이렇게 이야기한 거는 그런 의미로 이야기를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제 이 하나님 나라가 다 완성되어진 거 그걸 보시고 이만하면 됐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을 보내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성도들, 우리 단장한 신부와 같이 정결한 신부들하고 예수님이 결혼을 갖다 해가지고 영원무궁토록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살 거를 에덴 동산의 회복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이제 전천년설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이 사람들은 이게 완성이 돼야 예수님이 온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이 말하는 이 천년왕국이라고 하는 그거는 하나님께서 이미 잘 완성되어진 그런 교회가 되어졌기 때문에 그 집을 하나님에 바치라고 이제 보냈다고 하는 그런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런 그 같은 예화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는가에 따라 가지고 이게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진리가 왜곡되어지는데 어떤 말로 설득되어진다는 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그래서 다각적인 어떤 그런 우리가 접근이 필요하고 뭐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를 갖다 할 적에는 뭐 주경신학은 주경신학대로, 또는 뭐 역사신학은 역사신학대로, 또 교의신학은 교의신학대로, 그 다음에 뭐 우리 이제 실천신학은 실천신학대로 그걸 통합을 갖다 하는 훈련을 계속 해야 돼요. 그래야 모순되어지는 걸 우리가 이제 뭐 제거를 시키면서 순수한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있겠다. 주경신학도 마찬가지죠. 주경신학을 역사적 해석 수준에 머무르는 사람들은 역사 이야기만 해요. 그냥 문자적 해석만 해요. 그냥 문자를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다른 데 읽을 때하고 그 성경 읽을 때하고 모순이 생기는 거야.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이제 객관적이냐 주관적이냐에 따라서 해석도 또 달라지고. 그러니까 이제 역사신학이 역사적 해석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 역사적인 해석을 갖다 하는데 어떤 입장에서 그걸 적용하는가에 따라서 또 달라요.
거기서 이제 실천신학을 갖다 해야 되는데 어떤 신학적인 의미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신학자들마다 다 다르니 어떻게 이 네 가지를 다 통합을 갖다 해가지고 하나의 진리체계를 세울 수 있느냐. 이거는 요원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도 하나님과 우리는 이제 통섭 뭐 이런 그 성경 개론을 가지고 다 묶은 개념을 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조건을 주셔가지고 여간 우리가 행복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다각적으로 우리가 이게 분별할 수 있다는 일은 만만치가 않은 일이거든요. 우리는 이제 그런 기회는 일단 주어졌어요. 무기가 주어졌고 이렇게 가능하다. 이 사람들이 말하는 천년의 의미, 천년기는 명확하지 않게 오랜 시기다. 그래서 아마 문자적 천년보다 훨씬 더 오랜 세월일 것이다. 왜냐하면 회복이 완성되어지려고 한다면 지금 이게 지금 16세기, 17세기 만들어진 거라 그러지 않았어요? 그러면 16, 17세기면은 문예 부흥이 이제 일어나고 그래서 새로운 뭔가 어두운 시대에 복음이 증거되어지니까 이 계몽이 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곧 이루어질 것 같은 뭐 아마 아주 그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이런 주장을 하지 않았을까 몰라요. 이런 거 이야기할 땐 이게 어두워가지고 이러는데 이제 복음이 이게 날로 발전하다 해가지고 이 완성되어진 종교 개혁에 이뤄가지고 만들어진 이 성경을 선포하게 되면 이제 하나님 나라가 여기 이 땅에서 완성이 될 거지가 이런 꿈을 꾸고 이런 이야기를 했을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뭐 그들이 오래 걸릴 거라고 하는 건 제대로 본 것 같아요. 뭐 유럽 일대에 복음이 증거되어진 지 500년 만에 그들이 꿈꿨던 16세기, 17세기 종교개혁이 일어나고 계몽주의가 일어나고 그래가지고 마치 온 세계 복음이 증거될 것 같았으나 한 500년 지나니까는 오히려 기독교가 자취를 감춰버리고 없어지잖아요. 이걸 봤다고 한다면 이건 이미 역사적인 근거만 봐도 아니라고 할 거예요. 그 사람들이 자다가 일어나면 내가 잘못 말했네 이렇게 할 겁니다. 이것이 이제 그 천년의 의미예요. 천년 끝에 세계적 배교가 있다. 천년기의 영광스러운 영적 환경에 생활하던 사람들은 마귀와 그의 수종자들이 얼마나 악하고 형벌받기 합당한지를 이해하지 못할 터이므로 하나님은 최종 심판과 최종 시발이 있기 직전에 마귀에게 자유를 주어서 활동하게 하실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백보좌 심판에 예비적으로 이런 그 문화를 주신다는 거죠. 두 번째는 후기 자유형의 천년기 후론이에요. <laughs> 그 전기가 있고 이제 후기가 있는데 그 후기는 진술했다 할 때 대의를 먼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금일에 자유주의자들이 주장하는 천년기 후론은 자연적 과정에 의하여 인류가 개량되며 사회의 제도들이 개혁되어 문화와 능률이 보다 더 고등한 수준에 달함으로 지상 하나님 나라가 성립되리라고 가르친다. 이 사람들 재림을 믿지 않은 사람들이니까 아이고 야 구름 타고 온다고 하는 그런 옛날 같은 이야기를 뭘 지금도 믿고 있니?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좀 개화되어진 자유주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믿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그것은 뭔가 여기가 이제 인간들의 계도를 통해 가지고 이 천년왕국처럼 회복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 땅에서 천년왕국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하는 이야기거든요. 그거를 우리가 지상왕국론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상에서 왕국이 생긴다. 여호와의 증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도 철저하게 지상 천국론을 이야기를 해요. 네, 그런 그 일은 모든 저주가 갇히고 여기서 이거 뭐 그렇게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한 세월을 살 수 있는 때가 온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합리적이죠. 예수님이 지금 뭐 구름 타고 온다고 하는 걸 누가 믿습니까? 그러나 이게 봐라, 과학이 발달하고 이게 살기 좋은 나라가 올 거라고 하는 건 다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잖아요. 지금 다 그 꿈을 안고 지금 우리가 연구 개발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제 더 좋은 세상이 올 거라고 기대를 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격변이 아니라 진화와 노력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역사의 진정은 진화적 분투의 장원한 과정을 열어 보이는데 그것으로서 인류 전체가 문명과 예능의 등급에서 끊임없이 올라가며 자체에 증대하는 기술과 공업을 통하여 자체의 상태를 개선한다. 질병은 의사의 기술로 치료 혹은 방지될 것이고 사회의 피해는 교육과 법률에 의해서 구치될 것이다. 이게 말씀만 가르치면 세상이 변한다고 이제 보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면 예수님의 예정과 작정은 이 땅에서 이루어지질 않습니다. 또 그게 이루어지는데 뭐 심판을 왜 해요? 그럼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이런 그 문제들은 시간적으로 이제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사회 현상학적으로 이제 접근했다 한다는 거예요. 신문, 뭐 우리 그 기독교계 신문에서 놀라운 정보를 갖다 봤어요. 뭐라고 그러냐면 성공회, 영국 성공회에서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반려견에게 세례를 주는 거를 지금 뭐 신학적 <laughs> 연구가 한다네. 이제 반대쪽은 기가 막히니까 뭐 간이나 한 얘기나 이제 이야기가 나왔겠죠. 그거를 성경적으로 옳다고 하는 거를 지금 연구해서 그렇게 시행을 하겠다. 뭐 이렇게 제시한 사람들이 있대요.
아, 참 어떡하면 좋아요. <laughs> 지금 뭐 반려견이 사람들하고 똑같은 삶을 사는 것처럼 사니까 지금 반려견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말 한마디 잘못해도 이제 고발될 지경이에요. 반려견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하도 이제 힘을 써가지고. 그러니까는 종교가 뭐 하냐? 그럼 나도 안 나갈 거다 이렇게 해버리면 어떡해요? <laughs> 그럼 우리도 이 개한테도 반려견한테도 세례를 주도록 하자. 뭐 이제 이런 어떤 좀 군박스러운 현상이 이제 온 것 같아요. 하겠다고 그러니까 하거나 말거나 뭐 지네들 그렇게 하다가 뭐 지옥 가면 그만 가는 거지만 예수님 이름으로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 하는 것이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현상이란 말이에요. 이 신학이 정말 유치한 그런 아주 초보적인 원시적인 그 종교로 이게 되돌아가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 뭐 사회가 잘 되는 것이 뭐 이게 나라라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그런 일이 왜 없겠습니까? 어린아이가 독사굴에다 손을 넣고 사자가 풀을 뜯고 저주가 거치는 사회가 천년왕국이 이게 오는 시대의 그림인데, 그러면 당연히 그 개들한테도 고양이들한테도 안수를 갖다 해가지고 같이 살 거 아니에요. 이게 여기서 영원무궁토록. <laughs> 아유 참 험하고 답답한 일이지만 그래도 어떻게 해서 본인들은 아주 사명감을 가지고 그 일을 한다 그러니까 에이 그래 뭐 어차피 세월 뭐 아끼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그러고 살다가 가면 그만이겠지. 예, 다음 신학계에서의 지위. 근데 이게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그 인물도 이제 여기 동의했다 했던가 봐요. 세 번째 이의를 제기를 했다 하는데 계시록 20장의 오해다. 20장 첫머리에서 6차례나 거듭 기록된 천년을 또한 상징적으로 보아 그다음에 정화한 숫자의 의미를 없이 하는 것은 과도히 대담한 영예이다. 순교자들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왕노릇을 천상 준강기 상태로 보는 것이 무리하다. 잘못되어졌다고 하는 걸 이야기를 하고, 계시록 19장에 대한 오해도 지적을 하네요. 19장이 초림을 묘사하고 재림을 묘사하지 않는다고 추상하여서 위안을 추구하나 2장은 사실상 승리, 영화한 그리스도, 적그리스도의 멸망을 제사하여 재림 때의 광경을 말하고 있다. 그래서 19장이 그리스도의 초림을 말한다고 한다면 그의 재림의 언급은 찾아볼 곳이 없다. <laughs> 그래서 예수님 재림의 장면을 이제 그 재림의 장면을 초림 사건으로 이제 오해를 하는데 문제가 있다. 예, 그렇게 오해가 되어지니까는 뭐 천년왕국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것들도 달리 해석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재림전 창성의 성경과 부작용.
만약에 성경은 재림 직전에 올 시기는 큰 배교, 환란, 핍박의 때며 또 많은 사람의 신앙이 식어지고 그리스도에게 충성하는 자는 혹독한 핍박을 받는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창성 또는 성경이 그렇게 그 반대하는 일을 이루어질 수 있겠느냐, 이제 그런 그 문제제기가 하는 거죠. 다음에 격변 없는 과도의 비성경적이다. 이거는 성경은 격변, 즉 하나님의 특별 간섭이 사단의 지상 권력을 종식시키고 동요할 수 없음을 왕국을 맞아들이라는 것을 매우 솔직하게 가르친다. 그래서 이제 그 기름 등잔을 준비하는 여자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도 어느 날 신랑이 올지 모른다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은 자연 과학적으로 발전이 되어가지고 짐작할 수 있는 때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성경에 원리하고 맞지 않는다. 이제 그런 논리를 제시합니다. 자연적 진화와 그 다음에 인생의 노력은 그리스도의 치세를 맞아들이지 못한다. 이거는 그 그리스도의 치세라고 하는 그런 신령한 것과 그다음에 자연적 진화와 인생의 노력이라고 하는 인간적인 그런 그 현상과 이 두 개가 조화될 수 없는 것인데 그 사람들 그렇게 주장했다 하니까 그리스도의 치세를 맞아들이는 것 또는 지상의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것은 자연적 인생적 공작에 의한 것이 아니라 초자연적 권능으로 될 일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것, 또는 우리 그러죠. 아까도 그런 그 우리가 이야기가 나왔지만 우리의 씨름이라고 하는 그런 그 이야기는 이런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다. 이게 눈에 보이는 세계의 어떤 그런 것들이 우리의 씨름의 대상이 아니라 이 공중권세 잡은 자들에 대한 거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권세, 빛의 권세와 어둠의 권세라고 하는 양의 권세와 염소의 권세라고 하는 그 권세와의 이런 전쟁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가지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데 요한계시록에 의하와 같으면 어린 양 한 마리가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은 어린 양으로 표현했다 하거든요. 그 어린 양은 이 땅에서의 논리를 보게 되면 아무것도 힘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게 힘이 없어가지고 마치 뭐 우리 그 사도행전에서 그 내시가 읽었던 성경 구절처럼 정말 털 깎는 양처럼 들리는 소리 하나도 내지 아니하고 그 순종하는 그런 그 어린 양의 모습을 보여줌으로 해가지고 이 짐승 권세, 염소의 권세 이런 것들로 하고 어떻게 싸움이 일어나는 걸 보여주는 것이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권능의 모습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걸 어떤 과학적으로 인간적 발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라고 한다면 그거야말로 어린 양이 아니죠. 이 세상 권세니까. 이런 걸로 지금 오해가 극심하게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우리 후천년설에 대한 두 가지의 지론, 이 문제의 오해를 불식시킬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